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파주에 있는 청명다육입니다. 아, 얘도 이제 곧 꽃이 만개할 것 같아요. 아유, 예뻐라. 오늘 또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볼 거예요. 끝까지 봐주시, 끝까지 봐주시고요. 와, 이거는 대품이에요. 시작할게요. 동작칸이고요. 얘는 정말 키우기 좋아요. 물 좋아하고 겨울에도 다육이하고 같이 둬도 영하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키우기 좋고 목대가 또 이렇게 굵어지면 또 예쁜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꽃도 피워줘요. 향기도 엄청나죠. 이 아이는 이만 원 하겠습니다. 목대가 상당히 굵어요. 목대 한번 재드릴까요? 목대가 어, 한 사 센티미터는 되네요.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는 되는 요 아이 가격 이만 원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멕시카나는 아이, 아이고요. 얘도 구갑령처럼 이렇게 구근으로 자란 아이예요. 이렇게 어, 여름에는 이파리 다 마르고요. 겨, 가을 돼서부터 이렇게 잎이 나와요. 멕시카나. 어, 정확한 이름을 제가 찾아서 어, 써드릴게요. 가격은 오만 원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근으로 거북이 등껍질처럼 이런 식으로 어, 저기하고 조금 다르죠. 그 구갑령은 얘도 쩍쩍 갈라져요. 나중에 좀 자라면은요. 제가 가지고 있은 지 꽤 됐는데 정말 작은 아이 가져왔을 때 오만 원이었거든요. 요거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어, 얘는 질리언 금입니다. 질리언 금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질리언 금. 묵둥이 질리언 금입니다. 목, 아주 사이즈가 좀 있어요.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짐노 칼리시움 금입니다. 아주 금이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어, 이렇게 금이 많은 아이들은 잘 안 자라더라고요. 뿌리가 음, 뿌리 잘 내렸네요. 진로, 짐노 칼리시움 금입니다. 이 아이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도 있어요. 요런 아이는 이만 원 하겠습니다. 짐노 칼리시움 금입니다. 금이 아주 색색들이 엄청 예쁘게 들었죠. 이 아이는 이름이 오소나 유포로비아 오이데스라는 아이고요. 오소나 유포로비아 오이데스. 이렇게 제가 좀 구했는데 너무 작아요. 인기가 많아서 구하려고 참 노력을 많이 했는데 요번에 또 구해왔는데요. 좀 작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 하고요. 오쏘나 유포르비아 오이데스고요. 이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요거 요거 큰 아이. 요거는 십이만 원 하겠습니다. 오쏘나 유포르비아 오이데스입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꽃이 이제 피기 시작해요. 겨울 내내 피워줍니다, 꽃을. 그리고 얘는 오쏘나 레트로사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어, 칠만 원이에요. 오쏘나 레트로사. 이 아이도 이제 겨울 내내 꽃을 피워줍니다. 제가 더 보여드릴게요. 어, 이쪽에 있네요. 오쏘나 레트로사. 이 보시면 꽃대 이렇게 다 올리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금방 레트로사 그거 칠만 원짜리고요. 요거는 팔만 원짜리예요. 겨울에 어, 영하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괜찮아요. 얘는 동용 아이입니다. 동용종이고요. 이렇게 이 아이는 팔만 원 하고요. 여기 지금 사이즈 큰 아이. 아, 사이즈가 이거 꽃 보세요. 아주 잔잔하니 피워주는 게 레트로사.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굵은 아이. 이 아이는 십사만 원 하겠습니다. 오쏘나 레트로사. 와, 이 보면은 꽃대가 이렇게 다 올렸어요. 목대가 이렇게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꽃이 매일매일 피워주네요. 너무 신기합니다. 봉황 메비우스입니다. 봉황 메비우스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봉황 메비우스입니다. 아, 봉황 필이 확실히 나죠. 가격은 이만 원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름이 가르시아라는 아이네. 가르시아. 아주 통통합니다. 굉장히 통통하죠. 가르시아. 사이즈는 칠 센, 육, 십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가르시아 오늘 만 육천 원에 드려봅니다. 다들 예전의 가격에 비해서 많이 저렴한 가격입니다. 호피 마리아 금이고요. 호피 마리아 금. 어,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요거 만 육천 원에 드려볼게요. 호피 마리아 금입니다. 그리고 여기 금, 이 멋진 애 금은 어, 이름이 마리아 금 같아요. 그죠? 마리아 금. 보니까 삼 반도 들어있고요. 삼 반 금. 이렇게 금이 굉장히 형태가 아주 멋있습니다. 어, 사이즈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사이즈 크고 대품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 하겠습니다. 예전에 가격이요? 이거 보통 어, 오십만 원 이상 하던 아이예요. 어, 작을 때 이게 사이즈가 많이 커졌죠? 아우, 정말 멋있습니다. 금이 완전히 정말 멋있게 삼반금이 잘 들어있죠? 팔팔팔 마리아 금입니다. 이 아이도 뭐 여름에는 물도 안 주고 방치해 놨는데 가을 되니까 또 이렇게 이뻐져서 잘 크고 죽지 않은 아이 중에 하나죠. 팔팔팔 마리아 금이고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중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거 가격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전 가격은 말 안 할게요. 리온 마리아 금입니다. 금도 잘 들어있지만 또 입장에 이렇게 삼반금이 아주 되게 신기, 예쁘게 잘 들어있어요. 리온 마리아 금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요 아이 삼만 원 써있는데 요 아이는 만 육천 원에 드려볼게요. 어, 사이즈가 좀 있어요. 아주 작진 않아요. 리온 마리아 금입니다. 요 아이는 일 세대 탈론입니다. 어, 이렇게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사이즈 제법 큽니다. 그리고 얘는 진짜 묵을수록 정말 명품의 자태가 아주 남다른 아이 중에 하나죠. 어, 가격은 이만 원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중품 정도 됩니다. 일 세대 탈론입니다. 금은 아니에요. 금이 아닌데 느낌 참 예쁘죠. 일 세대 탈론 방금 보여줬던 아이, 그 아이의 여기, 여기서 자구를 뗀 거예요. 어, 이런 거는 이제 가져왔을 때 도매가로 이거를, 이거, 이 아이 가져왔을 때 삼십만 원에 가져왔어요. 도매가로. 굉장한 오래됐어요. 오래된 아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요런 아이에서 뗀 겁니다. 요런, 요렇게 자랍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대형종이고요. 예, 클수록 더 아름답고 예쁜 아이죠. 어, 에스피라는 아이인데요. 제가 이거 뿌리가 이렇게 너무 예뻐서, 어, 가져왔는데 이렇게 보세요. 꽃이 폈어요. 얘도 동형 아이 같아요. 요새 꽃이 피고 얘는 에스피예요. 이름을 몰라요.
에스피라는 아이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렇게 멋진 아이죠. 여기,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꽃이 이렇게 다 피고요. 처음에는 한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피다가 크림색으로 피다가 이렇게 핑크색이 돼요. 꽃이. 요거는 오만 원이고요. 요거는 요 목대가 굵은 아이. 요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는 내 이름이 세미 바르다. 세미 바르다라는 아이고요. 얘도 목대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세미 바르다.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어, 화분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예요. 세미 바르다. 이렇게 여왕입니다. 꽃이 폈죠? 제가 이파리가 이렇게 조금 올라오고 많은 아이, 여기 농장에서 너무나 굶겨놨어요. 그래갖고 물을 줬더니 파릇파릇해졌습니다. 요 아이는 이만 원 하겠습니다. 이렇게 잎이 무성하죠? 요 위에서 다 꽃이 펴요. 꽃대 오르게 안 꺾어버리고 놔뒀습니다. 요 아이 그냥 물 많이 주는 것도 방법인데 요런 건 이만 원이고요. 요거 이 꽃이 진짜 오래 갑니다. 아직도 피어 있어요. 요거는 만 육천 원짜리예요. 꽃이 아직도 피어 있어요. 아, 저 한 거의 한 보름 넘게 가는 것 같아요. 대품입니다. 레드마리아 대품이에요. 와, 너무 예쁘죠? 보세요. 사이즈 정말 죽입니다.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레드 마리아 대품, 대품입니다. 정말 멋있는 아이죠. 어, 요 아이는 얼마에 드릴까? 요 아이도 엄청난 가격을 자랑하던 아이인데 이제 오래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요렇게, 어, 상태가 이렇게 좋은 아이들은 뿌리도 상태가 좋아요. 네. 멋있죠? 음. 요거 육만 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레드 마리아입니다. 대품입니다. 빌게이츠고요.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얘는 진짜 진짜 잘 안 죽더라고요. 정말 다른 아이들은 여러 개 있으면 그 중에 한 개 정도는 여름에 힘들어하고 그러는데 얘는 정말 하나도 안 죽였어요. 이렇게 심다가 자꾸 떨어진 아이도 잘 살아남아요. 되게 신기하고 또 이렇게 키우기 좋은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빌게이츠 요거 이만 원짜리인데 만 육천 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묵은둥이 빌게이츠예요. 이렇게 어린애 아니고요. 묵은둥이입니다. 인삼대길이네요. 인삼대길 아주 통통하니 아주 예쁘네요. 요 아이는 삼만 원이고요. 이렇게 수형이 너무 귀여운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아이는 만 이천 원 합니다. 사이즈가 어, 요 밑으로, 요 밑으로 수영 여기 다 있어요. 이렇게 목대 구근이 밑으로 계속 있어요. 이렇게 묻어 놓으면은 이게 구근이 막 생깁니다. 이 아이. 어, 어, 일 년 내내 꽃을 피워주고요. 이것도 다육식물하고 같이 키워도 돼요. 이게 잘 안 죽어요. <laughs> 이런 아이도 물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제 다육식물하고 겨울하고 여름은 다육식물도 물을 조금 굶기잖아요. 그런 식으로 키우시면 돼요. 메비우스, 봉황 메비우스입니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아주 멋있습니다. 이 아이는 어, 가격 만 이천 원에 드려봅니다. 좀 작은 사이즈예요. 여기도 있네. 봉황 메비우스 굉장히 조금 예쁘죠. 많이 예쁘죠. 봉황 메비우스입니다. 일출안입니다. 일출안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하나만 올리는 게 아니라 여기 지금 여기 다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데 여기 꽃이 굉장히 예쁜 아이더라고요. 꽃대 많이 올라온 아이로 보내드릴게요. 요런 아이는 오만 원이고요. 꽃은 크림색하고 빨강색 두 가지가 핀다고 그러더라고요. 핑크색하고 빨강인가? 예. 빨강 꽃은 제가 있어요. 가지고 있는데 핑크 꽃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두 가지 꽃이 핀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농장 사장님이 이제 말씀하셨는데 저는 꽃을 아직 못 받고, 못 받고요. 어, 꽃 사진은 제가 받아놓은 게 있어요. 그걸로 올려드릴게요. 오만 원입니다. 로또라는 아이고요. 하나만 있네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얘는 만 원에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로또. 로또입니다. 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로또도 굉장히 예쁘죠. 하는 짓도 예쁘고요. 요거는 이만 원에 드릴게요. 어, 오베사입니다. 오베사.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되고요. 이 아이는 가격 칠만 원 하겠습니다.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또 키우면 요렇게 커요. 요렇게. 요렇게 커집니다. 멋있게 잘 크는 아이입니다. 벤더 클라텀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 목대로 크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두 개가 얼굴이 이제 생겼어요. 얼굴이 두 개가 있죠. 이렇게 갈라집니다. 목대는 요 속에 목대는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향기가 엄청 좋아요. 잎, 잎에서 향기도 나고요. 봄에 꽃도, 꽃도 핍니다. 하얗게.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아펜더 클라덤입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되고요. 이 아이는 짐노라는 아이예요. 짐노. 아, 굉장히 통통하니 예쁘네요. 사이즈 팔 센티미터 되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 합니다. 꽃이 피면은 되게 오래 가고요. 꽃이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이 게르단투스예요. 게르단투스. 사이즈는 이렇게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요. 가격은 사만 원이에요. 게르단투스. 얘도 물 좋아하고요. 아, 예쁘네요.